내셔널지오그래픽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 내 이름을 불러줘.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.
예, 이름은 미야이고요. 그리고 나이는 네 살 정도 추정 나이고요. 그리고 중성화는 돼 있고 성격은 아주 아주 착한 편입니다. 미야는 도심 주택가에서 턱이 한 반쯤 잘려나간 상태에서 구조가 된 아이예요. 근데 추정이지만 이제 무슨 날카로운 이런 그런 거에 도구에 잘려나갔다고 이제 추정은 하고 있는데, 아무튼 먹지도 못하고 조금 많이 마른 상태에서 구조가 된 아이입니다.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나았어요. 뭐 침을 흘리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 외관상으로만 약간 그렇지 정상인 아이입니다. 아무래도 영양이 많이 공급이 안 된 상태에서 자기가 이제 그걸 느꼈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센터에 와서는 너무 잘 먹어서 지금 고양이 중에서는 조금 많이 나가는데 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<laughs> 네. 어, 미야는 눈동자가 너무 이뻐요. 약간 깊숙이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약간 에메랄드 같은 눈빛. 예, 너무 이뻐요. 어느 고양이보다 제일 애교 많고 잘 따르고 또 뭐 일로와 했을 때 강아지처럼 이렇게 오기도 하고 되게 애교도 많고 순해요, 사람한테는. 미야는 일단 아무래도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구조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가족분들이 포근히 감싸줄 수 있는 가족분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고양이가 없는 이제 그런 집안에서 혼자 사랑 많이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반려동물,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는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마이펫티비가 함께합니다.